다음 콘서트도 기다려 주실 수 있죠?
어.
아이고 이뻐. 근데 기다림이 좀 힘들 수 있잖아요.
네.
힘들 수 있는데 오늘 좀 즐겨 보니까 그 기다림의 힘듦 안 힘들다고
아, 안 힘들다고.
이쪽 아닌 것 같은데
힘들어 보이시나요?
힘들어 보이시는데 다 보고 있는데 아 농담이고 어 그 기다
어, 근데 저희가 그 좀 좁았나요? 근데 공연장이?
그, 네, 마, 많이 좁다고 하네요. 많이, 많이, 많이 좁다고 하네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 다음에 뭐 어디 어디 가볼까요?
어, 어디가
어디 가야 되나요?
뭐, 뭐라고?
네?
어디요?
그 얘기가 또 나오는데요. 그 돈 얘기가 또 나오는데요.
돈?
돈?
아.
아 그 갑자기 근데 왜 물건 얘기를 왜?
회, 회 얘기하는 거예요?
해?
돈.
돈? 돈?
돈?
어?
도척?
도척도?
도척도?
도척 그거 아니야 월척이요
아, 알겠. 아, 그렇구나. 아무튼 뭐 저희도 한번 검색해봐야겠네요.
이해가 된다면 아니야?
예. 플리로 플리로.
이번엔 플리로 하자, 플리. 그럼 자세를 바꿀까?
자세를 한번 바꿀까요?
네. 그럼 이번에 어떻게 하지?
자세를
뭐 할까요?
이번에 그러면
하트.
하트요, 하트.
하트, 하트.
오케이. 하트. 좋아요, 하트.
그러면 하트를
오케이. 하트 할게요.
안 가리지지?
네. 자, 하트.
이렇게 반 하트.
하나, 둘, 셋, 플리!